안녕하세요. 영어 알려주쌤, 주주쌤입니다. 오늘 문장해석 연습 일 권의 다양한 보어 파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 스킬, 명사가 주격 보어인 문장 읽기 해보겠습니다. 일 번 Yumi is a good singer. 우리 주어 유미죠. 그 다음에 is. 보어 자리에 온 거 선생님 묶어볼게요. 자, 여기서는 우리 명사 good singer가 왔죠. 자, 우리 보어 자리에 왔을 때 주어랑 보어가 일치하게 되고 주어는 보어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일 번은 유미는 좋은 가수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번 Bill is the leader of our team. 여기서 Bill이 주어고요. Is가 동사. 그 다음에 여기서 보어 자리에 쓰인 거는 the leader of our team. 그죠? 그래서 해석하면 빌은 자, 우리 팀의 리더다 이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삼 번 하겠습니다. 삼 번 Andy and I became classmates this year. 여기서 우리 앤디랑 내가 주인공이죠. 그 다음에 became. 그리고 보어 자리에 온 친구는 이렇게 classmate가 되겠죠. 이 문장 해석하면요. 앤디랑 나는 became classmate. 반 친구가 되었다 이거예요. 언제 this year? 이번 연도에 이런 뜻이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Her nickname is Dancing Queen. 그래서 주어는 her nickname이 되겠고요. 동사는 is. 네, 보어 자리에 지금 명사가 오는 거죠. 지금 명사 묶어보겠습니다. 그래서 Dancing Queen. 주어는 보어이다. 주어는 보어이다. 그래서 그녀의 닉네임은 뭐다? Dancing Queen이다 이거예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Fall is my favorite season. 주어는 fall이 왔고요. 동사는 is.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온 명사가 뒤에 my favorite season이죠. 그래서 주어는 바로 보어이다. 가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다. 이 뜻이죠.
A번, B번 어법 포인트 보겠습니다. 자, A번 Who is it? 하고 물어봤고 누구니? 라고 물어봤고 It's 그죠? 우리가 me라고 대답을 하죠. 나야. 자, 우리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목적격 형태를 쓰죠. 그래서 우리 답을 뭐 이런 건 우리가 간단하게, 그죠? 가볍게 풀 수 있죠. It's me 라고 골라주면 되고요. 자, B번 보겠습니다. B번 The winner was. 자, 우승자는 그였다 라고 할 때 여기서도 우리가 자, 목적격의 형태를 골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It was him. 그죠? 그래서 우승자는 그였다. 자, 이 어법 포인트는 이번에 뭐 간략하게 나왔네요. 여기까지 우리 명사가 주격보인 문장 읽기 해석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